네, 형님들 이번에 할 컨텐츠는 다크엘프랑 그리고 광전사, 뇌신, 세계 클래스 알비노 39 이제 아데나 스킬만 배운 상태에서 킬수가 어떤 게 더 잘 나오는지, 리세할 때 어떤 클래스가 효율이 더 좋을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거든요. 지난번에 테스트를 한번 했었는데 그때 이 뇌신 클래스에서 체라 스킬을 안 썼던 그런 좀 오류가 있어서 현재 그 영상은 지금 비공개로 내려놓은 상태고, 스킬 같은 거 다 꼼꼼히 체크해서 다시 한번 테스트를 좀 진행하려고 해요. 기존에 보셨던 형님들한테는 다시 한번 이제 사과 말씀 드리겠고요. 처음 볼 클래스는 이제 다크엘프 클래스고요. 장비는 모두 동일하게 착용할 거고, 무기는 이제 풍년 3단 희귀무기 7파크로 테스트 할 거고요. 악세는 요렇게 이동악세, 뇌신이랑 광전사도 다 동일하게 세팅을 할 거고요. 이제 스킬 같은 경우는 아데나 스킬만 딱 배워져 있는 상태고요. 섀도우 스텝은 명코 스킬이지만 이제 선정기니까 무시하셔도 될 것 같고, 명코로 배울 수 있는 스킬들은 안 배워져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스킬도 다 내려져 있는 거, on 되어 있는 거 확인이 끝났고요. 일단 다크엘프 같은 경우는 근댐 236, 금명 265, 물방은 286, 마방은 377이고, reduction 부분은 일단 건너뛸게요. 공격 스펙만 보면 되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. 네, 일단 다 똑같은 요 자리에서 할 거고요. 가루 먹고 몸 몰리면은 6분 킬수 한번 시작해 볼게요. 뭐 어느 정도 몰렸으니까 6분 스타트. 그리고 알비노 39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구하는 스펙이 높기 때문에 딱 제 스펙이 기준일 것 같은데, 저보다 스펙이 낮거나 아니면 비슷하신 형님들은 마검사로만 알비노 39를 돌리실 수 있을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도 알비노 39가 이제 마검사 말고는 안 돌아가는 상황이라서 항상 마검사로 리세를 하고 있고요. 만약에 저보다 스펙이 조금 좋으시거나 아니면은 티셔츠랑 경갑 이런 이동악세, 성장 이동악세가 있으신 형님들은 또 알비노 39 돌아가는데 좀 유용하거든요. 여기 티셔츠 옵션 보면은 데미지 감소 5%가 붙어있고 경갑에는 데미지 감소 3%가 붙어있어요. 그래서 이제 성장 악세의 이 데미지 감소가 효과가 엄청 좋기 때문에 성장 티셔츠, 성장 경갑 있으신 형님들은 이제 마검사가 아닌 뭐 다크엘프든지 광전사, 뇌신 요런 클래스로 리세하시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스펙 낮으신 형님들은 마검사로 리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알비노 39 그 독컷이 레벨이랑 마방 합쳐가지고 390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초반에 이제 렙업하면서 위즈를 찍어서 75렙 기준으로 마방 315를 먼저 맞추는데, 그렇게 되면은 뭐 페트라 지역 이제 폭젠 사냥터 돌리기도 좋고, 그리고 알비노 왔을 때도 3구에서 독이 안 걸리기 때문에 약간의 팁이라면은 팁일 수도 있는데, 초반에 위즈를 찍어서 75렙 때 마방 315를 맞추시면은 알비노 3구에서 사냥하기 조금 수월해지니까 요것도 참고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제 5초 남았고요. 6분 컷 283kill 찍히네요. 그러면은 이제 1시간 기준으로는 2830kill 정도 나온다는 얘기고요. 이제 다음에 뇌신 들어가서 킬수 한번 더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 뇌신 클래스 접속했고, 뇌신도 마찬가지로 장비는 다 동일한 상태고요. 무기는 이제 7짜리 희귀무기 뇌신검 끼고 있고, 속성은 풍령 3단, 아까 다크엘프랑 동일한 상태고요. 스킬도 보면은 딱 아데나 스킬만 배워져 있고요. 명코로 배울 수 있는 스킬들은 다 안 배워져 있는 상태고, 그리고 스킬도 다 내려져 있죠. 체라 on 되어 있고 static field도 다 on 되어 있는 상태고, 이 상태로 스펙을 보면은 근댐은 234, 금명 259, 네, 물방은 289고 나머지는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뇌신도 같은 자리에서 가루 먹고요. 몸 몰리면은 킬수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몸 몰렸으니까 6분 스타트. 뇌신도 지난번에 리부트가 되면서 알비노 그 리세도 되게 좋아졌거든요. 일단 광역기가 potential, static field, 체라 이렇게 세 개이기 때문에 리세도 많이 좋아져서 뇌신으로 리세하시는 형님들도 꽤 많아졌거든요. 커검 뇌신으로 보통 이제 리세를 많이들 하시는데, 요번에는 뇌신검으로 한다는 점 일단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난번 테스트 했을 때는 요 체라가 꺼져 있었는데 제가 이 부분을 이제 확인을 못 해가지고 이번에 다시 이제 체라 on 해놓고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, 또 의견 주신 형님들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리고요. 이번에는 꼼꼼히 체크하면서 테스트하고 있으니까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뇌신도 6분 킬수가 컷 255kill 나오네요. 1시간 기준으로는 2550kill 나온다는 거고요. 확실히 다크엘프보다는 킬수가 조금 적게 나오는 것 같고요. 이번에는 이제 광전사 들어가서 다시 한번 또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번에는 광전사 클래스 접속했고 장비는 다 동일한 상태고요. 무기는 이제 테베, 이번에 신규로 나온 테베 오시리스 도끼 풍령 3단 동일하게 세팅을 해놨고, 스킬도 보면은 아데나 스킬만 딱 배워져 있는 상태고요. 명코로 배울 수 있는 스킬들은 안 배워져 있고, 네, 광전사도 스펙을 보면은 근댐 235, 금명 251, 물방 291 나오고요. 이 상태로 한번 알비노 39 킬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광전사도 같은 자리에서 가루 먹고요. 몸 물리면은 킬수 체크해 볼게요. 6분 스타트. 광전사가 이번에 리부트 되면서 이 하울 스킬이 굉장히 좋아졌거든요. 지금도 보시면은 하울 터질 때마다 광역들이 한 3번인가 4번? 이렇게 데미지가 연속으로 들어가는데 1번, 2번, 3번, 4번까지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폭젠 사냥터, 특히 이제 알비노 같은 사냥터에서 효율이 굉장히 잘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이제 킬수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좀 보시면은 리세하실 클래스 선택하실 때 좀 도움이 되실 것 같네요. 자, 광전사도 6분 컷 248kill 나오네요. 그러면은 이제 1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는 2480kill 나오는 것 같고요. 네, 이렇게 다크엘프, 뇌신, 광전사, 세계 클래스, 이제 아데나 스킬만 배운 상태로 희귀무기 기준으로 알비노 39 킬수를 체크해 봤는데, 이게 6분으로 딱 한 번만 체크를 한 거기 때문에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킬수 나온 거 보자면은 다크엘프가 2830kill, 그리고 뇌신이 2550kill, 광전사가 2480kill 이렇게 나왔는데, 킬수는 다크엘프가 가장 잘 나왔고 그 다음이 뇌신, 그 다음이 광전사 이렇게 나왔는데, 요거는 이제 어느 정도 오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참고용으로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리세하실 때 뭐 본캐릭이 어떤 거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도 있는데, 만약에 뇌신이 본캐릭이신 형님들은 뇌신으로 이제 본장비 다 착용하면서 리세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만약에 광전사가 본캐일 경우는 광전사로 리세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뭐 본캐릭이 마검사다 그러면은 일단 지금 나와 있는 이제 데이터로는 다크엘프로 몸빵이 좀 되신다면은 다크엘프로 하시는 게 가장 킬수는 잘 나올 것 같고요. 네, 이거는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, 다음 리세하실 때 이런 킬수 나오는 거 보시고 클래스 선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리니지는 무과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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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니지는 무과장.